안녕하세요, 천안아저씨예요. 예전에 제가 요거랑 비슷한 앵글로 영상 하나를 짧은 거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, 유튜브에다가 정말 별게 없는 영상이죠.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. 제 영상의 의도에 대해서 서로 뭐 싸우고 반박하고 토론하고 가르치고, 갑자기 누군가는 정치적 발언을 하기도 하고, 아니 댓글이 관리가 안 돼요. 제가 이 영상을 올렸던 의도는 이거예요. 요런 영상을 만들라고. 그러니까 조금 소리가 잘 들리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크를 산 거거든요. 마이크 요거 이게 8,000원이지 아마. 요거랑 두 개를 비교하면 많이 다르죠. 소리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 이거는 조금 무섭죠. 반면에 뭔가 임팩트 있어 보이기도 하고, 또 스티븐 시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좋아하기도 할걸? 그래서 보통 추나 영상이라든지 카이로프랙틱이든지 도수치료든지 간에 뭔가 교정을 하거나 할 때는 thrust를 했을 때 그 우뚝한 그 소리를 좀 시끄럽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마이크로 수음을 하고, 또 편집할 때도 소리가 조금 더 두드러지게 하려고 노력을 할 텐데 역시 좀 무섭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추나라는 게 사실은 그렇게 무서운 게 아니다. 소리도 뭐 우두둑 쾅쾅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톡톡. 그러니까 마이크가 없으면은 한 2m만 떨어져 있어도 소리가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. 이렇게 단지 종이가 조금 바스락거리는 소리에도 묻혀버리는 건데, 그걸 마이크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서 조금 소리를 과장되게 해가지고 뭔가 좀 대단한 거 하는 것처럼 영상에 나오는 일종의 조작이다. 사실은 소리가 그렇게 크게 나는 것도 아니고, 소리를 크게 내는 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, 심지어 소리를 내면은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소리를 조용하게 내게 하는 게 더 높은 레벨의 테크니션이고, 그렇게 무서운 것도 아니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, 집 앞에 있는 한의원, 한의원 많잖아 지금. 추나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면은 집 앞에 있는 한의원에 마음 편하게 가셔가지고서 그렇게 무서워하지 말고 그렇게 받으셔도 된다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보조 카메라, 마이크를 달 수 없는 보조 카메라로 찍었던 그 영상을 짧게 편집해 가지고 올렸던 거예요. 그러니까
어.
죄송해요. 깜짝 놀라가지고.